자, 그래서 형성 과정. 온대 저기압은 말 그대로 온대 지방에서 형성된 저기압, 바로 중위도에서 형성된 저기압입니다. 근데 이놈은 전선을 동반한다. 참고로 앞에 폐색전선 할 때 이야기했었는데, 자, 폐색전선, 온대 저기압은 앞에 무슨 전선이었죠? 앞에는 온난전선, 뒤에는 한랭전선. 이렇게 전선을 달고 있는 놈이야. 그 전선을 동반한다 이야기했던 거지. 그 전선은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을 말한다. 자, 다시 말하지만 온대저기압은 앞에 온난전선, 뒤에 한랭전선, 둘 다 이동 방향은 동일하다. 근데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중에 누가 더 빠르다? 한랭이 더 빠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놈이 막 따라와서 두 개 따라잡히는 거였지. 그렇게 돼서 만들어진 전선이 폐색전선. 다들 폐자. 자, 그러면 형성 과정은 이겁니다. 한대 전선대 파동에 의해서 형성된다. 자, 또는 정체 전선상의 파동에 의해서 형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림을 보면 잘 이해될 건데, 참고로 한대 전선대가 아까 어디라 그랬지? 위도 어디 부분? 30도에 60도에? 60도 부분이었죠? 참고로 60도 부분에서 위쪽은 무슨 바람 불지? 극동풍. 근데 극동풍인데 약간 저위도로 내려오는 바람이었죠? 자, 그리고 30에서 60 사이 무슨 바람? 편서풍, 서풍이긴 한데 위로 올라가는 바람이었지. 맞지? 그러면 이 지역은 60도를 경계로 위에 있는 차가운 공기는 내려오고 밑에 따뜻한 공기 올라가지. 서로 부딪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전선대란 말을 썼어. 자, 그런데 생각해봐. 자, 이걸 가져와서, 자, 볼게. 경계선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위에는 극동풍, 동풍계열 바람이 불고 아래쪽에는 편서풍, 서풍계열 바람이 불고 있어. 여러분 생각해봐. 이 지역에 따로 어떤 가림막이 있을까? 없지. 가림막 따로 없잖아? 가림막이 없는데 위아래가 서로 반대로 공기가 움직여. 그러면 이 경계는 잘 유지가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참고로 이 지역에서는 바로 이 경계는 막 교란이 생기고 파동치게 됩니다. 이 파동에 의해서 온대저기가 만들어지는 거야. 일단 설명하고 올게. 봐봐. 자, 위에는 찬 공기, 아래쪽은 따뜻한 공기인데 이 경계는 잘 유지가 안 돼. 불안정해서 파동을 쳐. 그러면 파동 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경계선이 지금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파동 친다는 거지. 됐나? 자, 생각해 봅시다. 원래 이 지역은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원래 이 지역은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원래? 따뜻한 공기였지? 근데 지금은 경계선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단 말은 찬 공기가 밀고 내려온 거지. 자, 찬 공기가 밀고 들어오면 무슨 전선? 찬 공기가 밀고 무슨 전선? 한랭전선. 여기는 바로 한랭전선 만들어진다. 그 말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이 지역. 이 지역은 원래 무슨 공기였죠? 차가운 공기가 있던 곳인데 경계선이 위로 올라갔단 말은 지금 따뜻한 공기가 밀고 올라갔단 말이 되겠지? 자, 따뜻한 공기가 밀고 오면 무슨 전선? 온난전선. 뒤에는 온난전선. 이게 오른쪽에는 온난전선 만들어진다. 그 말이지. 됩니까?
자, 그러면 3번은 뭐냐면 3번 똑같습니다. 3번은 이놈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든 거야. 부드럽게. 참고로 왼쪽에는 찬 공기가 밀고 와서 한랭전선이, 오른쪽에는 따뜻한 공기가 밀고 올라가면서 온난전선 만들어진다. 이 말이 되는 것이. 됐나? 자, 그리고 공기 이동을 보면, 자 봐. 찬 공기가 치고 내려왔고 따뜻한 공기 치고 올라갔죠? 맞지? 자, 그리고 이렇게 치고 내려온 찬 공기는 원래 어떤 공기였지? 경계선 따라가던 공기잖아. 원래 경계선 따라갔지? 경계선 따라가다 치고 내려온 거죠. 맞습니까? 원래는 경계선 따라가다가 치고 내려온 거지. 자, 원래 경계선이 뭐야? 지금 직선이지. 직선인데 이 경계선이 이렇게 휘었을 뿐이잖아. 맞아? 똑같아. 이 경계선이 공기가 이동하고 이동, 치고 내려오고 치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휘었을 뿐이야. 역시 경계선입니다. 다 이 경계선 위쪽은 다 무슨 공기죠? 찬 공기. 아래쪽은 따뜻한 공기. 됩니까? 자, 그럼 다시 할게. 그러면 이 앞에 지역은 원래 경계선 따라가다가 따라가다 치고 돌아서 내려온 거야. 맞나? 그러면 전체적인 공기 흐름이 시계야, 반시계야?
시계. 아, 반시계.
반시계 방향이죠. 자, 북반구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공기가 도는 것, 회전하는 것. 이거 저기압이야, 고기압이야?
반시계. 저기요.
저기압이죠. 참고로 이거 오른손 써도 되지. 오른손. 자, 이거 시계, 반시계? 반시계. 자, 공기 흐름이 어떻게 되지? 올라가죠? 공기 상승하는 건 저기압이야, 고기압이야?
저기요.
저기압이었지? 자, 고기압은 하강하는 거죠? 그럼 고기압은 북반구에서 시계, 반시계? 시계 방향으로 발산하는 거였지? 맞나? 자, 어쨌거나 이거는 저기압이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저기압의 중심부가 된다 그랬습니다. 여기가 저기압 중심부. 이게 바로 온대 저기압이야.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온대 저기압의 에너지원. 참고로 여러분들 과거에 물리 배우면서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배웠습니까?
네.
위치에너지. 위치에너지는 기준 바닥에 있다면 내가 이놈을 들 거잖아, 맞지? 자, 중력을 이겨내고 들었어. 내가 이놈한테 일을 해줌으로써 이놈은 에너지를 가진 거지. 참고로 이놈이 내려오면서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놈은 바로 어떤 높이를 가지면서 위치 에너지를 가졌다 이야기를 하지. 위치 에너지 식 기억납니까? MGH 또는 9.8H. H가 높이. 높이가 높을수록 에너지를 많이 가지는 거지. 자, 위치 에너지 말고 또 뭐 있죠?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 속력을 가지면 되는 거야. 아니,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자, 생각해봐. 이놈이 위치 에너지, 높이가 높을수록 에너지 많이 가지는 거잖아. 맞나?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 자, 두 전선에서 공기 이동에 의해서 감소된 위치 에너지가 이놈의 운동 에너지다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두 전선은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이잖아, 맞지? 자, 그리고 공기 이동은 온난전선이나 한랭전선이나 모두 다 찬 공기는 아래로 가고 따뜻한 공기 위로 둘 다 올라갑니다. 두 전선 모두 다. 이 과정에 의해서 위치 에너지가 감소된다 그 말이야. 일단 써놓고 할게. 자, 그럼 볼게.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자, 온난전선은 누가 밀고 오는 거야?
따뜻한 공기가. 근데 따뜻한 공기가 따뜻해서 밀도가 작기 때문에 이놈이 밀고 오더라도 타고 올라가 버리지. 맞지? 원래는 수평적으로 존재하다가 이놈이 밀고 들어오면서 타고 올라가서 수직적으로 올라가 버리지. 맞지? 자, 한랭전선. 누가 밀고 옵니까? 찬 공기가. 한랭전선은 찬 공기가 밀고 오는 건데, 자, 이놈이 밀고 들어오더라도 오히려 떠밀려서 따뜻한 공기 밀고 타고 올라가 버리죠? 두 개의 전선 모두 다 밀고 오는 놈 달라. 따뜻한 공기가 밀고 오는 것, 찬 공기가 밀고 오는 것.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누가 상승합니까? 둘 다 따뜻한 공기가 상승하고 차가운 공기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지? 맞나? 자, 이 그림 볼게. 자, 왼쪽은 찬 공기, 오른쪽은 따뜻한 공기를 할게. 그냥 차가운 물, 따뜻한 물 생각해도 돼. 자, 볼게. 자, 두 놈의 무게중심은, 자, 무게중심. 이놈의 중심이 딱 무게중심이 되겠지. 됩니까? 자, 여러분들, 찬물과 따뜻한 물이 있다. 자, 왼쪽에 차가운 물, 오른쪽에 따뜻한 물이 있는데 중간에 가림막이 있어. 내가 이 가림막을 딱 치울 거야. 그러면 이 물들이 이동하겠지. 찬물은 어디로? 밑으로. 따뜻한 물은 위로. 온도차에 의한 밀도차 때문에 이동이 생기는 거지. 자, 이놈들이 두 개가 이동돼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될 겁니다. 물론 중간에 섞일 수도 있겠지만 섞이는 건 일단 무시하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동한다 치자. 됐나? 자, 여기서 두 개의 부피는 똑같습니다. 두 놈의 부피는 똑같아. 부피는 똑같아. 자, 둘의 부피는 똑같은데 누가 더 질량이 크지? 차가운 거. 이놈 더 부피, 현재 질량이 더 크지? 그러면 무게중심은 딱 가운데 그대로 있을까? 무게중심 딱 가운데 그대로 있습니까? 아니죠. 위아래가 똑같은 부피지만 이 아래쪽이 질량이 더 크다면, 맞지? 그럼 무게중심 어떻게 될까? 약간 아래쪽 밑으로 쏠리겠지? 맞아? 그럼 무게중심은 약간 밑으로 내려간다. 그 말이지. 자, 원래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는 수평적으로 만났잖아. 수평적으로 만나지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따뜻한 공기 위로 올라오고 찬 공기 밑으로 내려가지. 그러면 두 개의 전선에는 모두 다 무게중심은 약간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됩니까? 자, 무게중심이 내려갔단 말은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된 거야? 감소했겠지. 무게중심이 약간 내려갔으니까. 됩니까? 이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이 온대저기압의 에너지가 된다. 그 말이야. 에너지원이. 자, 그래서 찬물과 따뜻한 물을 했지만 찬 공기, 따뜻한 공기 동일하게 과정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하강함으로써 밑으로 내려옴으로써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게 되고 이 감소한 위치 에너지가 이놈이 가지는 에너지가 된다. 그 말이야. 됐나? 자, 여러분들 온대 저기압 어떻게 끝날까? 온대 저기압에서 앞에는 무슨 전선? 한랭전선. 뒤에는? 온난전선. 뒤에는 한랭전선. 누가 더 빨라? 한랭이. 그러면 뒤에 있던 한랭이 따라와서 따라와 따라와 딱 잡게 되는 거잖아. 폐색전선 만들지. 자, 근데 여러분 따뜻한 공기는 어디 있죠? 온난전선 앞쪽에 무슨 공기야?
차가운 공기. 맞지? 자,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사이는 무슨 공기죠? 따뜻한 공기. 한랭전선 뒤에는 무슨 공기지? 차가운 공기. 그러면 따뜻한 공기는 이 가운데만 있는 거지. 그러면 두 개가 만나서 폐색전선 만들면 이 사이에 있던 공기가 다 올라가 버렸지. 더 이상 상승한다 못한다? 상승할 공기가 없는 거지. 그러면 에너지원 더 이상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폐색전선 그래서 온대저기압 끝나는 거지. 그래서 온대저기압은 폐색전선 만들면서 끝나는 겁니다. 에너지원을 더 이상 구할 수 없으니까. 되겠나? 자, 다시 말하지만 이놈의 에너지원은 결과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따뜻한 공기였죠? 맞지? 그게 없어진다면 이제 더 이상 에너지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형성 과정은 자, 제일 처음에 한대전선 대 정체전선. 자, 좀 더 위쪽에는 고위도에는 찬 공기, 좀 더 저위도에는 따뜻한 공기. 서로 대치되고 있다가 정체전선 이루고 있다가 자, 파동치면서 온대 저기압 만들고 자, 시간 지나면 이렇게 중심부에 가까운 곳부터 폐색전선 만들면서 끝난다 그 말이었지. 그러면 그 끝나게 되면 다시 또 새로운 온대 저기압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됐나? 자, 날씨 변화. 자, 이 자료가 있는데, 자, 과거에 봤던 자료지. 자, 위쪽은, 자, 위에 있는 그림은 우리가 상공에서 위에서 바라본 그림. 근데 지금 ABC 이렇게 잘라서 그 단면을 나타내게 되면 왼쪽에는 한랭전선, 오른쪽에는 온난전선. 그대로 모습, 단면, 측면, 옆모습을 나타낸 거지. 됐나? 자, 그러면 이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각각 이 세 위치, 한랭전선 뒤쪽과 한랭전선과 온난전선 사이와 온난전선 앞쪽 이 세 군데에서 나타나는 변화, 요거 쭉 다 있습니다. 참고로 앞번에 우리가 전선할 때 구름, 강수, 기온, 기압 이거 다 했잖아. 기억나죠? 자, 이동부터 좀 하겠습니다. 자, 온대 저기압은 저기압을 띠고 있는 그냥 공기일 뿐이야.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바람대에 있다? 편서풍대죠. 맞지? 그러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계속 서풍이 불고 있는 곳이야. 그러면 이 온대 저기압이라는 저기압을 띠고 있는 공기 덩어리 역시 바람 따라 이동하겠지. 어디서 어디로? 서에서 동이야, 동에서 서야? 서에서 동이죠. 편서풍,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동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현재 이동 방향은 자, 왼쪽이 서쪽, 오른쪽이 동쪽. 우리 한반도가 있다면 오른쪽이 동해 바다, 왼쪽이 서해 바다잖아. 동서 됐습니까? 바로 편서풍에 의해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자, 이동 방향, 온대 저기압의 이동 방향입니다. 자, 구름. 자, 구름을 보게 되면 자, 한랭전선 같은 경우에는 구름이 한랭전선 앞에 있다, 뒤에 있다? 한랭전선은 뒤에 있었죠? 뒤에 어떤 구름이? 층운형, 적운형. 적운형의 구름이. 적운형 구름. 자, 그리고 온난전선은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앞에 어떤 구름이? 얇은 층운형의 구름이. 그리고 이 두 개의 전선 사이에는 구름이 없지? 없습니다. 자, 적운형 구름, 구름이 두껍단 말은 빗방울은 크겠죠. 크니까 무슨 비가? 빗방울이 굵은 소나기가. 가운데는 맑으니까 당연히 비도 없는 거고. 자, 층운형 있는 곳은 얇기 때문에 무슨 비가? 빗방울이 작은? 이슬비가 내린다 그랬죠. 이슬비. 자, 기온이라는 것은 이 지상, 지금 찬 공기가 있는 곳, 따뜻한 공기가 있는 곳, 차가운 공기가 있는 곳이니까 기온이 낮고 높고 낮고가 되겠지. 그리고 기온과 기압은 무슨 관계? 반비례. 그래서 반대 관계를 가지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 빨간 선이 있는데, 자, 이거 이 빨간 선이 뭐냐면, 이거 기압입니다. 기압. 자, 이 지역은 기압이 높고 낮고 높고. 자, 그런데 지금 전선 부근에서는 기압이 뚝뚝 떨어지잖아, 맞지? 참고로 공기가 상승하면 기압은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내려가요.
내려가죠. 나를 누르고 있던 공기 일부가 상승하면 나를 누르는 힘이 적어졌잖아. 맞지? 왜냐하면 전선 부근에서는 공기가 뭐합니까? 상승하죠. 그래서 현재 보면 이 전선 부근에서 특히 기압이 낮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차가운 공기가 있는 곳에 차가운 공기가 있는 곳에 기압이 높고 따뜻한 공기가 있는 곳에 기압이 낮다 이 말이지. 됐나? 자, 풍향. 자, 풍향. 자, 풍향은 아까 했습니다. 자, 온난전선 앞쪽에는 어떤 바람이었죠? 온난전선 앞쪽에는 찬 공기인데 어떤 바람이었어? 이렇게 불었잖아, 바람. 맞아? 경계 따라 불다가 치고 내려왔잖아. 맞습니까? 그럼 이 바람은 어디서 왔습니까?
서 남서.
어디서 왔어? 아니, 풍향은 불어오는 방향이잖아. 오른쪽 동쪽, 아래쪽 남쪽, 남동풍이지. 자, 이 지역은, 자, B 지역은 두 전선 사이는 바람 이리 불었지?
네.
어디서 온 거야?
남서.
남쪽, 서쪽, 남서풍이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제일 첫 번째 한랭전선 뒤쪽은 치고 내려오죠. 어디서 온 거야? 북서. 그래서 북서풍이 됩니다. 북서풍. 그래서 북서풍, 남서풍, 남동풍. 이렇게 분포하는 거지. 그래서 북서, 남서, 남동. 이렇게 풍향이, 바람이 분포한다. 자, 그러면 자 볼게. 여기가 부산이라 하겠습니다. 이걸 잘 물어봐. 여러분한테 어떤 지역에 자 온대 저기압이 있고 어떤 지점에 풍향을 묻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 잘 물어봅니다. 여기가 만약 부산이라면 자 부산이란 지역은 이 땅 덩어리는 이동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온대 저기압 이놈이 바로 편서풍 따라 이동할 거야. 지금 여기 이동 방향 나와 있는데 이놈이 시간 지나면 이렇게 쭉 간다는 거지. 맞나? 그럼 이놈이 지나가면서 풍향 변화를 물어봐. 그럼 제일 처음 만나는 바람은 뭐야?
우리 부산은 가만히 있을 거고 우리는 가만히 있을 거고 이놈이 올 거잖아. 그럼 제일 처음 만나는 바람 뭐야? 남동풍을 제일 먼저 만나겠지. 자, 볼게. 자, 우리 부산, 우리는 가만히 있어. 이 온대 저기압이 우리한테 접근해 올 거야. 그러면 이놈이 접근해 오면 내가 제일 처음 만나는 바람은 남동풍이 된다는 거지. 근데 이놈은 다시 편서풍 따라서 계속 오른쪽인 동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좀 더 시간 지나면 지금은 남동풍이지만 뭐로 바뀝니까? 남서로 바뀌겠죠. 좀 더 시간 지나면 북서풍으로 바뀌는 거지. 맞나? 자, 그러면 우리 지역에서, 자, 부산에서 남동, 남서, 북서로 풍향이 변하게 될 거야. 풍향은 불어오는 방향. 풍향은 불어오는 방향. 자, 이거 시계입니까? 반시계입니까? 시계 방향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이 온대저기압이 통과하면서 전선이 통과하면서 이 지역의 풍향은 시계 방향으로 변한다. 이렇게 물어봐. 맞아, 틀려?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시계 방향으로 풍향이 변한다. 요거 잘못입니다. 자, 좀 더 응용을 하면 나중에 우리 열대저기압 태풍을 배울 건데 그때 한번 설명 더 할게. 자, 요거. 자, 부산 말고 반대편에 지금 서울 있다. 서울. 자, 서울 같은 경우는 풍향이 어떻게 변할까? 서울은 반대로 변합니다. 온대 저기압이 통과할 때 이 온대 저기압 중심부에 대해서 아래쪽 지역, 남쪽 지역과 위쪽, 북쪽 지역 풍향 변화는 반대입니다. 이건 나중에 태풍할 때 한번 더 설명할게. 그때 그림을 제시해서 어쨌거나 이 반대편에 있는 위 지역은 반시계 방향으로 풍향이 변하게 됩니다. 자, 넘어가 볼게. 자, 이 그림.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온난전선 나와 있는데, 자, 아까 원래 이 전선이라는 것은 경계선이죠. 원래 경계선은 직선이었는데 이렇게 휘었을 뿐이지. 자, 경계선 위쪽은 다 무슨 공기야? 다 찬 공기, 찬 공기, 찬 공기, 찬 공기 있는 거지. 아래쪽은 따뜻한 공기. 맞죠? 자, 앞에 무슨 전선? 온난전선. 자, 온난전선은 구름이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전선 앞에 넓게 좁게? 넓게. 어떤 구름이? 층운형의 구름이. 무슨 비가? 이슬비가. 자, 한랭전선은 구름이 앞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넓게 좁게? 좁게. 어떤 구름? 적운형 구름이. 무슨 비가? 소나기가. 맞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두 개 전선 만나는 이 온대저기압, 여기는 구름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저기압은 상승기류야, 하강기류야? 저기압은 상승기류죠. 상승만 하면 뭘 만들어? 구름 만들어. 그럼 여기도 구름 있지. 당연히 있는 거죠. 맞지? 전선뿐만 아니라 온대저기압 중심부 부근에도 구름 당연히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 가운데는 구름이 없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구름이 있는 곳이 전선 면이 분포하고 있지.
맞나? 참고로 구름이 있는 곳이 전선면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전선면이 있는 곳이 구름이 있고 비가 내리는 곳이야. 맞지? 전선면이 있는 곳에 구름이 있고 비가 내리는 곳이다. 근데 가운데 여기 맑은 곳은 위로 올라가 봤자 전선면 없잖아. 맞지? 여기는 현재 완만하게 올라가 있고 전선면이. 현재 한랭 뒤쪽에는 현재 경사 급하게 전선면이 형성되어 있죠? 됐나? 자, 마지막 바람. 앞쪽에는 무슨 바람? 남, 동. 자, 이 사이는 남서. 자, 그리고 제일 뒤에 북서풍. 이렇게 분다 그랬죠?